이 게임은 고블린을 나의 편으로 만들고 슬라임을 나의 편으로 만들고 골렘을 나의 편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수많은 타일들을 조합시키는 타워 디펜스, 디펜스 앤 메이킹의 데모를 플레이해봤습니다. 디펜스 앤 메이킹은 마왕 단탈리온의 역할을 맡아 비서인 파프라의 도움을 받고 이 영역의 침입자들을 없애기 위해 타일 위에 함정을 설치하고 길, 방, 환경, 마왕, 함정, 몬스터 생산지 등 서른 종 이상으로 구성된 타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하게 됩니다. 처음엔 좀 복잡할 수 있지만 개방된 길을 서로 연결하고 방을 설치하게 됩니다. 이 방은 각 마력이 있어 이 마력 개수대로 몬스터 생산지들을 차례차례 건설하게 됩니다. 몬스터들은 계속 생성되지만 함정은 일부 데미지를 받을 시 없어집니다. 함정은 침입자들에게 데미지를 주지만 주로 숨어있는 도적을 찾아내는데 도움이 되죠. 각 몬스터와 함정 타일은 각각 고유한 특징과 능력을 지니고 있어 배치 방식에 따라 전장의 흐름이 달라지며 매판마다 자신만의 전략으로 성취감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. 게임은 각 웨이브 형식으로 진행됩니다. 웨이브가 점점 높아질수록 적들의 난이도가 올라가죠. 십 웨이브씩마다 보스가 등장하며 최대한 마왕이 있는 타일로 오지 않도록 보호해야 합니다. 그 뭔가 스릴이 있었어요. 점점 적들이 다가올 때 말이죠. 이 마왕 타일도 이동이 가능하며 주변 환경을 잘 사용해야 하는 것도 포인트입니다. 금광은 금을 더 많이 생산할 수가 있고 이 늪은 적의 속도를 늦추고 마력 보석은 주변 방 타일의 마력을 증가시킵니다. 적을 죽이면 골드를 받게 되며 이 일정 골드는 상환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. 또한 이 골드는 함정 및 몬스터 생산 연구에도 소비할 수가 있죠. 이 연구로 처음엔 슬라임 그리고 골렘과 같은 특수한 몬스터를 생산할 수가 있고 이 몬스터들의 능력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일부 메인과 서브 미션으로 나뉘어져 있어 서브 미션은 종종 숨어있는 구역을 찾아 해결해야 합니다. 각각 시간 제한이 있으므로 빨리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. 디펜스 앤 메이킹은 데모부터 좀 중독성 넘치는 게임 플레이로 플레이어들을 반기고 있습니다. 데모의 분량도 꽤 방대해요. 약 두 시간 정도로 라이브 투디 디자인으로 이뤄진 캐릭터와 재미난 스토리 및 대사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가 컸습니다. 이 방들을 계속 연결하다 보면 좀 복잡해질 수 있겠지만 잠시 시간을 멈춰 어느 길에 맞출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. 마치 던전을 제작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디펜스 앤 메이킹의 출시일은 미정이며 자세한 후기는 정식 출시 때 이어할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.